자연의 풍치가 살아있는 이곳 정읍에는 육당 최남선이 조선 상식문답에서 감홍로, 이강고와 함께 조선 삼 대 명주로 꼽았다고 하는 죽력고가 만들어지고 있다.
죽은 대나무 죽이고요. 력은 이슬 내릴 력이에요. 대나무를 구우면 이슬같이 방울방울하게 에, 절단된 부위에서 떨어지는데 그것을 죽력이라고 합니다.
대나무에서 떨어지는 이슬 죽력, 대나무의 진액이라 할 수 있다. 전통 소주 죽력고의 핵심 재료인 죽력을 만드는 준비 과정. 이때 대나무의 마디는 따로 잘라내는데 불 속에 들어가면 터지기 때문이라고 한다. 계속해서 대나무를 다듬는 명인. 명인은 왜 대나무를 잘게 자르고 있을까?
이렇게 세분하게 쪼개서 들어가면은 공간이 없어요. 이 공간이 없어야지 안 타요. 이 상태로 항아리 들어가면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 공간이 있으면 같은 화력을 받았을 때 타요.
대나무를 항아리 안에 넣기 시작하는 명인. 목표는 항아리 안에 빈틈을 없애는 것이다. 생각보다 항아리 안에는 굉장히 많은 대나무가 들어간다. 세심한 명인의 손길은 항아리 안에 조금의 빈틈도 허용하지 않는다.
그래도
대나무를 가득 채운 후 대나무로 뚜껑을 만들어 항아리 입구를 막는다. 항아리를 거꾸로 세웠을 때 항아리 안에 대나무가 쏟아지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다. 한지로 항아리 입구 부분에 틈을 막은 후 항아리 전체에 황토를 바르기 시작한다. 항아리 전체가 뒤덮일 때까지 계속되는 작업. 황토는 항아리 내부로 열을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번엔 말린 콩대를 주변에 쌓기 시작하는데 말린 콩대의 역할은 무엇일까? 생각할 겨를도 없이 바로 불을 붙이는 명인.
뜨거운 열기가 항아리를 감싸기 시작한다. 불이 붙은 콩대를 왕겨로 덮는다. 언뜻 불이 꺼진 것처럼 보였지만 왕겨가 천천히 타며 열을 항아리에 공급하고 있다. 왕겨의 불꽃은 무려 오 일 동안 계속되며 항아리 안에 대나무 들러붙어 죽력을 만들어낸다. 오랜 기다림 끝에 항아리를 여는 순간 드디어 완성된 죽력이 모습을 드러낸다. 보통 한 번에 만들어지는 죽력의 양은 약 일 점 오 리터. 죽력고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온 발효 숙성한 술독과 함께 죽력, 솔잎, 대잎, 생강, 석창포, 개심 등의 다양한 약재가 필요하다. 모든 재료가 자리를 잡으면 소주꼬리를 솥 위에 장착하고 증류의 원리가 문제없이 동작하도록 마무리 작업을 한다. 그 다음 소주꼬리는 증류의 원리를 통해 알코올 성분뿐만 아니라 약재의 성분도 죽력고에 담기도록 만든다. 오랜 기다림의 시간. 아주 오래전부터 증류의 원리로 전통 소주를 만들어 온 우리 선조들은 매번 반복되는 이 기다림의 시간을 이겨내야만 했을 것이다. 드디어 기다림이 끝나고 전통 소주 죽력고가 완성되었다.